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비안이 출시하기 전 전용 엔진을 줄지 1돌을 해줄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비비안 전용 엔진과 1돌 중에 뭘로 써야 좋을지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용 엔진 효과와 1돌 효과를 알아볼까요? 비비안의 전용 엔진은 속성 이상 축적 효율을 무려 40%나 챙겨주고 이상 mastery도 최대 120까지 챙겨주는 엔진입니다. 주옵션까지 더하면은 총 210이나 챙겨주는데요. 축적 효율과 이상마를 넉넉히 챙겨주는 엔진입니다. 1돌은 비비안이 수호의 기술 일정 소모하게 되면 비상의 기수로 payback을 해주고 이상 혼돈 피해 16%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택 관리 편의성과 피해 증가 정도가 되겠네요. 자, 이제 효과를 봤으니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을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전용 엔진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1돌에 있는 피해 증가는 충분히 다른 요소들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용 엔진에 있는 높은 축적 효율과 이상마를 포기하면서까지 1돌을 먼저 고를 필요가 없습니다. 비비안의 중요한 옵션은 이상 mastery입니다. 이상 mastery 수치에 따라 추가 속성 피해량도 달라집니다. 또한 1돌의 스택 관리 편의성이 있긴 하지만 실제 명함으로 여러 판 충분히 굴려보니 이 스택 관리가 엄청 힘들다 정도도 아니었기 때문에 전용 엔진을 포기하면서까지 1돌을 먼저 고를 필요가 없어 보였습니다. 혹시 이상마가 중요하다면은 1돌 쌍둥이 엔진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해볼 수도 있습니다. 쌍둥이는 스택을 하나씩 쌓으면서 그로기가 끝나기까지 가는 거라 실전에서는 스택을 쌓는 초반 구간에는 딜 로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딜 로스를 1돌이 충분히 커버를 해줄지 따져봐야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다른 엔진들도 있지만 S급들 중에서 마땅히 쓸 건 없어가지고 쌍둥이 엔진만 먼저 다뤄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비비안 전용 엔진과 1돌 중에서 뭐가 더 좋을지에 대해 한번 간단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의 결론은 피증과 스택 관리 편의성이 있는 1돌보다 많은 축적 효율과 이상마를 챙겨주는 전용 엔진을 먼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멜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